기도수첩이 있는 친구들은 한번 펼쳐보세요. 오늘 말씀의 제목이 길죠? 길어요. 교회 안의 자리, 교회 밖의 자리, 전도 선교 현장의 자리라는 제목입니다. 우리가 있어야 될 자리가 하나님이 준비하신 자리가 있다라는 거예요. 성경 말씀도 세 군데인데 그 중에 한 부분만 같이 볼 겁니다. 사도행전 삼 장 육 절의 말씀 같이 읽도록 할게요. 자, 같이 읽겠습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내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아멘. 이 성경 말씀 지금 기억하세요? 예루살렘 성전 미문에 앉아 있었던 앉은뱅이를 베드로가 일으켜 세우죠. 그런데 이때 베드로가 선포했던 이 말이 굉장한 고백이 돼요. 나에게 은과 금, 너에게 줄 수 있는 돈은 없다. 그리고 너에게 돈이 필요한 게 아니다. 내게 있는 이것, 내게 주신 하나님이 주신 그리스도를 너에게 주노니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그리고는 앉은뱅이를 일으켜 세웠는데 앉은뱅이가 그 자리에서 치유되고 일어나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었죠. 이게 저와 여러분이 현장에서 누릴 하나님의 역사이고요. 우리가 있어야 될 자리가 이곳이에요. 자, 그게 무슨 내용인지 우리 기도수첩 본문을 가지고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서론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 전 세계에서 많은 사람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이게 육신적으로 죽어가고 있다라는 게 아니라 영적으로 볼 때 복음을 못 들었기 때문에 사단에게 눌리고 지옥 배경에 고통당하면서 영적으로 죽어가고 있어요. 그 결과 어떤 사람은 마약 중독이 되고 정신 문제가 오고 자살하고 다른 사람 죽이기도 하고 가정이 깨어지고 렘넌트들이 방황하는 그런 영적인 문제들이 전 세계에 몰려오고 있습니다. 복음만 말하고 복음만 전하면 이 사람들이 복음 듣고 살아날 수 있는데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가 없어요. 그런데 더 안타까운 건 교회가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이 사실을, 이 복음을 전하는 전도에는 관심이 없어요. 오히려 자리 싸움만 하고 있어요.
자리 싸움이라는 게 이런 거예요. 여러분들 학교 가면 연초에 뭐 하죠? 회장, 부회장 뽑죠. 그때 대부분의 친구들은 회장, 부회장 하는데 관심이 별로 없어요. 그런데 어떤 친구들은 나는 꼭 회장해야 돼. 나는 이거 안 하면 안 돼. 그래서 회장을 하려고 하다가 회장이 안 되면 열받아 하고 울기도 하죠. 그런 게 자리 싸움이라는 건데 이걸 어디서 하냐면 어른들이 교회에 와서 해요. 중요한 자리에 올라갈 거야. 내가 사람들을 막 움직일 거야. 내가 권력을 막 가, 가질 거야. 이런 걸 하다 보니까 교회가 전도하는 데는 관심이 없고 서로 자리를 차지하는 데만 싸우고 있습니다. 이게 안타깝지만 실제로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어요. 저와 여러분은 이런 걸 하면 안 돼요. 자리는 우리에게 중요하지 않아요. 우리가 있어야 될 진짜 자리는 따로 있어요. 어떤 자리냐? 복음을 전하는 자리, 사람을 치유하는 자리, 후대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그 자리가 우리에게 필요하지, 우리는 권력, 사람들을 움직이고 내가 뭔가를 행하고 그런 건 우리에게 안 중요해요. 그걸 오늘 메시지로 받아야 됩니다. 우리가 있어야 될 자리가 있어요. 첫 번째, 교회 안에 현장을 알아야 되고요. 교회 안에 자리가 무엇인지 알아야 돼요. 교회 안에 우리가 있어야 될 자리는 이겁니다. 목회자, 중직자, 렘넌트는 직분을 받았어요. 어떤 직분이냐? 그리스도의 대사라는 직분입니다. 그리스도가 누구시죠? 기름 부음 받은 참된 왕, 참 선지자, 참 제사장입니다. 사단의 권세를 깨뜨린 참된 왕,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신 참 선지자, 모든 죄와 저주에서 해방시키신 참 제사장, 그 그리스도의 대사라는 직분이 우리가 있어야 될 자리예요. 우리는 그리스도는 아니에요. 그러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주인으로 오시고 그리스도의 참 왕, 참 선지자, 참 제사장의 직분을 가지고 사람을 살리는 전도자입니다. 그게 우리가 있는 교회 안의 자리예요. 그걸 가지고 우리가 있는 현장에서 전도 운동하는 거예요. 다락방, 팀사역, 미션홈, 전문교회, 지교회, 이게 뭐냐면 전도자가 누리는 축복이에요. 다락방은 내가 있는 곳에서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겁니다. 팀 사역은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거예요. 미션홈은 내가 있는 가정, 가문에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겁니다. 전문교회는 여러분이 초등학생이잖아요. 초등학교, 초등학원 그 현장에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거예요. 지교회는 내가 있는 지역 전체를 두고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겁니다. 그 응답을 우리가 누릴 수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을 통해 현장에서 반드시 그리스도를 믿고 그리스도를 누릴 제자들이 일어납니다. 이게 첫 번째예요. 두 번째, 교회 밖에 현장을 알아야 되고요. 교회 밖에 우리의 자리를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읽었던 성경 본문의 그 현장, 교회 바깥에 수많은 사람들이 영적으로 병들어 있어요. 우리 현장에는 반드시 치유받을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곳이 절대 여정의 현장이고요. 그곳을 우리가 알았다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있어야 될 현장이고 우리가 있어야 될 자리예요. 병들어 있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그 현장, 영적으로 무너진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빛을 비출 그 현장. 자, 렘넌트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흑암을 꺾고 현장 사람들을 치유하면 됩니다. 또 시대와 세계 살릴 렘넌트가 모여있는 곳을 놓치면 안 되죠. 티씨케이, 다민족 이런 아이들이 모여있는 곳에 그리스도의 빛을 비추는 그 축복을 우리가 누리는 거예요. 여러분이 오늘 학교 현장에 가면 많은 친구들을 만나게 됩니다. 여러분은 복음의 눈으로 친구들을 보세요. 그러면 공부를 잘하는데도 인기가 많고 선생님에게 칭찬받는 친구인데도 복음이 없어서 영적으로 병들어 있는 친구들이 있어요. 또 반대로 완전히 가정의 환경이 무너져서 이 아이가 상처받고 어, 시달리는 과정 속에 다른 친구들을 힘들어하게 만드는 그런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양쪽 다 복음이 필요합니다. 치유받을 친구들이 많아요. 여러분이 그 현장을 보고 그 현장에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복음의 빛을 비추는 그 여정을 걸어가시길 바래요. 마지막 세 번째, 우리가 있어야 될 자리는 전도, 선교 현장의 자리입니다. 하나님의 절대 목표는 전 세계 이삼칠 나라와 오천 종족의 복음의 기념비를 세우는 겁니다.
복음의 기념비를 왜 세울까요? 수많은 사람과 우리의 후대들이 정확한 복음이 무엇인지 알고 그 길을 따라갈 수 있도록 기념비를 세우는 거예요. 사람은 살아가면 반드시 무엇인가가 남아요. 저와 여러분이 말하는 거, 행동하는 거, 살아가는 모든 걸 통해 무엇인가가 우리의 발자취에 남게 됩니다. 여러분이 끊임없이 다른 사람들 욕하고 불평하고 불만을 하면 거기에 따른 결과가 나오게 되어 있어요. 반대로 우리가 복음을 누리고 복음을 사랑하면 복음의 발자취가 남게 됩니다. 그게 기념비가 돼서 우리의 후대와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의 사람들이 따라옵니다. 그걸 말하는 거예요. 우리는 다른 걸 남기는 것이 아니라 오직 복음을 남기는 거예요. 그게 우리가 있어야 될 전도 선교 현장의 자리입니다. 자, 결론을 보실래요? 오래도록 잊히지 않을 복음의 기념비를 세워야 합니다. 이 일을 두고 평생에 내가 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께 질문해 보세요. 우리 후대가 알도록, 교회가 알도록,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이 알도록 내가 남겨야 될 복음의 기념비는 무엇일까요? 여러분은 어떤 달란트를 찾아 어떤 직업을 갖고 어떤 분야에서 복음의 기념비를 남기고 싶나요? 그걸 하나님께 질문해 보세요. 목사님은 이 길을 주의 종의 길, 목회자의 길로 찾은 거예요. 그리고 목사님은 뭐라고 기도하고 있냐? 여러분 같은 렘넌트에게 성경 속에 있었던 원색 복음, 성경적인 전도, 그 축복을 누릴 하나님의 비밀 누릴 기도, 이거 세 가지는 반드시 렘넌트들에게 전달하겠다. 그게 주, 목사님이 가지고 있는 복음의 기념비. 여러분이 오늘 이거 찾아내시길 바래요. 말씀 마무리하고 정리합시다. 교회 안의 자리, 전도자. 교회 밖의 자리, 병든 자 치유하는 전도자. 전도 선교 현장의 자리, 복음의 기념비를 남기는 전도자. 여러분이 이것 가지고 세상 살리고 나를 살리고 현장 살리는 축복 누리시길 바랍니다. 자, 언약 기도 함께 하고 예배를 마치도록 합시다. 함께 기도하도록 할게요. 하나님, 절대 미션을 붙잡고 절대 여정을 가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절대 목표를 향해 가게 해주세요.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배를 마쳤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오늘 하루 승리하세요.